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비 효과입니다. 하나의 작은 사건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쳐 나중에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를 일으키는 것을 나비 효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발생했습니다. 한 개인의 삶이 공동체 전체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에 이와 관련된 내용을 다룹니다.
한 개인에 의해 작은 날갯짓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위 사람과 첩 사이에 발생한 갈등에서 시작된 날갯짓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한 성읍인 기브아에서 베냐민 지파 전체로 퍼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전체로 확장됩니다. 한 개인의 갈등이 공동체 전체를 흔들어 놓는 갈등으로 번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현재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들의 소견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영적 무지함이 최고치에 달하고 있습니다. 개인부터 이스라엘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행동이나 주변 상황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총회에서 자신이 겪은 일을 과장하여 이야기한 레위 사람이 그러했습니다. 기브아를 치기로 했던 이스라엘의 결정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의 거절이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또다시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기브아에서 베냐민으로 전쟁의 대상이 확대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라고 묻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런데 전쟁 여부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대상도 묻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소견에 따라 이미 결정을 했습니다. 베냐민 지파 전체와의 싸움을 결정 지은 것입니다. 우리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이 뜻을 모아 정한 것은 베냐민의 한 성읍 기브아만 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베냐민 지파 전체가 기브아 불량배들을 넘겨달라는 부탁을 거절하고 전쟁을 준비하긴 했지만 베냐민 지파 전체와 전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에서 공식적으로 결정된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기브아와의 싸움을 자동적으로 베냐민으로 확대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갈등이 날갯짓이 되어 지파 간의 전쟁까지 초래한 나비 효과가 발생한 것입니다.
전쟁의 과정에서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먼저 첫 번째 전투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자손은 베냐민과의 전쟁에서 당연히 승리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냐민 사람들이 모여있는 기브아를 향해 진을 칩니다. 그리고 대규모의 전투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패했습니다. 하루 만에 이만 이천 명이 전사합니다. 충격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었다고 기록합니다. 날이 저물도록 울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제 두 번째 전투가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전열을 정비하고 두 번째 전투로 나아갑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다시 전열을 갖춥니다. 이제 여호와께 여쭙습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라고 물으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올라가서 치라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 처음 물을 때는 큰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전쟁을 치르는 것을 자연스럽게 전제하고 당연히 승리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저 누가 먼저 올라갈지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패배한 이스라엘은 이번에는 전쟁 자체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라고 묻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해 여호와께서는 올라가서 치라고 답변하십니다. 밤새 울고 여호와께 물어 대답을 들은 이스라엘은 다음 날 다시 베냐민 자손에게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전투에서도 이스라엘은 패합니다. 이번에는 일만 팔천 명이 전사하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 전투로 나아갑니다. 상황이 정말 심각해졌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 묻는 자리는 몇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니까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과 모든 백성이 올라가서 거기서 울며 여호와 앞에 앉아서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여기에 이스라엘 자손과 백성 앞에 온 또는 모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첫 번째인 십팔 절이나 두 번째인 이십삼 절에 나오지 않는 표현입니다. 또한 언약궤가 등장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십팔 장 삼십일 절을 보면 당시 하나님의 집은 실로에 있었고 언약궤도 실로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 번째 전쟁을 해야 되는 그 때에는 언약궤가 베델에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전쟁의 승리를 위해 실로에서 베델로 언약궤를 옮겨온 듯 합니다. 이제 그들의 질문이 더욱 심각해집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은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시라는 표현을 씁니다. 두 번이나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나아가냐는 질문입니다. 또한 질문의 마지막에 말리이까를 추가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됩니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전쟁을 당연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쩌면 전쟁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서야 이스라엘 자손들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아주 작은 한 개인의 갈등에서 시작된 날개짓이 공동체 전체의 아픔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사사시대는 자기 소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의 시대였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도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와 같은 개인의 삶이 때로는 공동체 전체를 흔들어 놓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영적인 면에서 이러한 일이 생깁니다. 소위 영적 나비 효과입니다. 한 사람의 영성이 공동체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성으로 인해서 그 공동체 전체가 선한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의 신앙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영적 나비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나를 돌아보는 삶의 자리에서 건강한 영성을 유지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 한 사람의 개인의 신앙적 건강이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삶을 위해서 노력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